우리가 기도에는 힘이 있어야 하는데 그 기도의 가장 강력한 힘이 감사입니다. 정확한 의미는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내 마음속에 이미 이루어졌다는 게 믿어져서 감사하고, 또 그게 그대로 되든 안 되든 아무 상관없이 내 마음속에 이미 충분하다고 깨달아져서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게 가장 강력한 기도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그냥 기도만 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기 시작해요. 마음이 요동하는 것이 다 사라지고 너무나 놀라운 평강이 오고, 그렇게 하나가 안 되던 관계가 다 하나가 되어지게 바뀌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감사가 터집니다. 그러니 세상에 뭐가 힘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셔야 돼요. 감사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능력이 되는 감사는 성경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범사 감사예요. 모든 것에 대한 감사. 우리의 기도의 힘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통로예요. 감사, 이 강력한 감사를 통해서 굉장히 강하게 사역을 하셨던 목사님이 계신데, 머린 캐로더스 목사님. 이 목사님이 청년 시절에는 굉장한 불량자였습니다. 감옥에도 갔다 온 사람. 그 머린 캐로더스 목사님의 첫 번째 생활 책, 감옥 생활에서 찬송 생활, 그 책에 보면은 어느 날 아침에 잠에서 깼는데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에게 말씀하시더래요. 너 가만 발가락을 움직여 보거라. 발가락을 이렇게 움직여 봤어요. 그리고는 너 손가락을 움직여 보거라. 그래서 손가락을 움직여 봤습니다. 너 똑바로 서라. 일어나서 똑바로 섰어요. 화장실까지 걸어가 보거라. 그래서 화장실까지 걸어갔습니다. 너 눈으로 보이는지 거울 앞에 서 보아라. 거울을 이렇게 자기 얼굴을 쳐다보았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그거밖에 없었어요. 일어날 수도 있고 내 힘으로 화장실도 가고, 거울을 보면 내 얼굴이 보여요. 우와, 이거 정말 엄청난 감사 조건이죠. 이때 이분이 확 깨달았어요. 우리의 삶은 그냥 감사할 것밖에 없는 거구나. 그래서 이제 그분이 그때부터 항상 찬송하세요. 항상 감사하세요. 그렇게 외쳤어요. 어떤 분이 머린 캐로더스 목사님한테 물었어요. 긍정적으로 살라는 거군요. 매사를 긍정적으로 보라. 머린 캐로더스 목사님이 아닙니다. 어려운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라. 아닙니다. 어려운 일 그 자체를 감사하라. 성경이 말하는 감사의 핵심은 어려운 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정도가 아니라 어려운 일 그 자체에 대해서 감사하라. 그게 뭐 범사에 감사. 모든 것에 감사하라. 이게 가장 강력한 기도예요. 우리의 기도의 힘.